안녕하세요, 공장 대표님. 오늘은 포천시 가산면 마산리에 위치하는 일부 사용이 가능하면서 일부는 월세 수익이 생기는 공장 매물 소개드리겠습니다. 선단 아이씨에서 삼 점 삼 킬로미터의 거리에 육 분이 소요되는 접근성이 괜찮은 공장으로 민원 소지가 전혀 없는 편안하게 사업 운영 가능한 여건이 마련된 입지의 공장입니다. 토지 면적 이천팔백구십일 제곱미터 팔백칠십오 평, 연면적 천구십 제곱미터 삼백삼십삼 평, 육십 평 다섯 동과 삼십 평 한 동으로 구성되었으며 현재는 백오십 평 정도 사용 가능하고 나머지 평수는 임대 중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인허가에 제한 없이 사용이 가능할 듯하며 출입구가 넓어서 대형차 진출입이 용이한 좋은 특성을 갖추고 있습니다. 공장은 이천십사 년 철골조로 건축되었으며 건축물의 용도는 공장이고요. 상수도를 사용 중이며 정화조 설비가 되어 있고 가용동력을 총 오십 킬로와트를 사용 중입니다. 평수에 비해 시세 아주 저렴한 매물로 무엇보다 합리적인 매매가이고요. 출애라 등의 대형차 진입이 가능하며 마당에서 회차가 이루어지는 편안한 여건이 주어지는 공장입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사백 미터에 가까운 거리에 접근성이 우수한 매물로 사업하는 데 있어 편안함을 가져다 줄 매물이라고 생각됩니다. 궁금한 점은 언제든 전화나 문자 주시면 바로 연락을 드리겠고요. 유리한 금액에서 협상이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직접 방문 주시면 매물과 매물의 주변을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